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사람이 일하는 방법과는 반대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생각들과 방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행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런 하나님을 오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될 것 같아요. 모든 상황이 그렇고 전략적으로도 그렇고 그렇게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보시면 그것이 안 되게 하시고 또한 안 될 것 같고 전혀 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상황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이 될 것 같아서 될 것 같은 상황에서 될 수 있는 일을 하면 이것은 사람이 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 안 되게 하시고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 되게 하셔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 인간들, 사람들이 보고 그것을 인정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역사를 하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을 살펴보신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 얼마나 이게 하나님의 일하신 것과 잘못되었는가를 확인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사기 내용 속에서 보면 기드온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당시에 기드온과 300용사라고 많이 하죠. 300용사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이 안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일반적인 생각으로 어떻게 적용하고자 한다면 이 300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 싸움을 겁내 잘하는 사람들 아니면 굉장한 믿음의 소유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말씀을 읽어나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드온하고 300명의 용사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일을 수행할 수 있었고 완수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원래 알고 있던 그 지식을 가지고 그 말씀을 읽어서 이런 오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모든 사람이 보더라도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말이 나오려면 그 300이 용사들이에요, 떨거지들이에요? 떨거지들이에요. 전혀 될 수 없고 할 수 없는 자들이에요. 그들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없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근데 그 일이 이루어졌어요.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요. 기도해라, 믿음을 가져라, 그러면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해가지고 이런 기도 방법, 이러한 믿음의 방법 이렇게 갖고 있으면 된다 해가지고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말을 앞세우면서 그 뒤에 그래도 내가 했지라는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오해예요. 누가 봐도 될 것 같으면 이것은 안 되게 만드세요. 왜 안 됐지? 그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안 될 상황인데 이루어졌어요. 이거 저 사람이 해서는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데 뭔가 하나님께서 하셨다. 사사기에서 나온 사사들의 모습 한번 보세요. 정말 우리가 추앙하고 믿음의 선진이다 바라볼 그런 본보기의 사람들인가요? 아니요. 예, 못난이들이에요. 그런데 그가 어떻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였는가? 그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베풀었다 하니까 그가 은혜를 받을 만한 어떤 행위를 했냐 여기에 초점을 맞춘단 말이에요. 다 이게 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하고 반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자, 오늘 고린도전서 1장에 이어서 계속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 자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1장에서 너희의 공로가 무엇이냐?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할 때를 기억해봐라 라고 얘기를 해요. 예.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증거했는가 이것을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자, 많은 설교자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을 조리 있고 강력하게 그리고 감동이 되게 잘 전하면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될 줄 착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변화되는 모습들이 있어요.
그걸 보고 아, 이렇게 증거를 했더니 되더라. 그래서 사람들이 방법에 치중하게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실제로 저도 신학의 뼈대를 어느 정도 잡아놓고 말씀을 증거할 때 제 이 내용을 가지고 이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다 변화를 받을 것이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갈 것이고 삶이 변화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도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다고 얘기를 했었고 또 말씀이 탁월하다는 그런 얘기도 듣긴 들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은 모두 저의 망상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안 변해요. 사람들이 그거 말씀이 맞다라고 얘기하고 그 말씀 이렇게 해석하는 게 옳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사람이 안 변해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참회하고 그러면 그 사람이 변화받을 줄 알았는데 안 변해요. 이런 생각들, 많은 설교자들이 지금 그래요. 이렇게 설교하면 될 것 같다 하고 사람들이 또 변하고 그리고 울고 짖고 그리고 은혜 받았다라고 얘기하니까 다 여기에 속아요. 예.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찾게 되고 이런 상황을 찾게 되고 이렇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설교할 때 현재 제가 생각해도 참 힘이 없게 설교를 해요. 특히 결론 부분에 가서는 그냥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 제가 사역이래. 개척을 해가지고 할 때 일부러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기승전결 없이 그냥 쭉 하다가 그냥 어느 순간 끝나버리게. 왜 그러냐면 이제 말의 능력보다는 그 성령의 능력을 좀 확인하고 싶어서 일부러 그렇게 설교를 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좀 습관이 돼가지고 또 설교를 계속 그렇게 하게 돼요. 저는 이렇게 하고 어떻게 증거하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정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현재 많은 설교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설교를 하냐면요, 맨 처음에 찬양으로 막 달아올르게 해요. 잔잔한 음악으로 시작했다가 열정적인 찬양해가지고 막 뜨거운 마음으로 찬양을 해서 그 마음이 다 열리게 그래가지고 설교를 하시는데, 설교 중에서 재미있는 얘기도 하시고 예화도 하시고 그리고 감동 있는 그 미디어를 보여줌으로 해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막 그 새로운 마음을 품게 하게 하고 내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눈물도 흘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기도, 통성 기도를 통해 가지고 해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변화받을 줄 알아요. 물론 변화되기도 해요. 성도가 변하고 가정이 회복되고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져 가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한 방법을 했고 그들이 그러한 마음을 품었고 그렇게 작심했고 그렇게 열정을 품었기 때문에 변화된 줄 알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결코 방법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 방법을 이끌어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은혜가 우선시하는 것이지 방법이 은혜를 이끌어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들 사람들이 방법을 추구해요. 왜냐하면 결과를 끌어내고 싶어서. 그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찾고 이 방법으로 하니까 사람이 변화되는 모습처럼 보이니까 그렇게 해요. 안 그래요. 그렇게 변화받았다고 하고 열심을 내고 감동을 먹은 그 사람들이 신앙이 성숙했나요? 물론 성숙한 사람도 있고 안 성숙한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성숙한 사람들, 은혜를 받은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인하여 된 것이지 이렇게 열심을 냈고 방법을 썼고 그런 결과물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선시 된다라는 의미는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선시이기 때문에 그 나머지 모든 것이 소중하다라는 말의 의미예요. 그래서 설교를 한다는 것은 어떠한 선동을 하거나 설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증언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본문 가운데서 계속 읽어가면서 강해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것이에요. 그런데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막 사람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면 변화보는 모습 보고 싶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이게 항상 저와의 싸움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설교를 하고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하는 이 모습이 과연 초대교회의 모습하고 같을까? 아니요, 많이 달라요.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보면 4절 말씀에 3절 말씀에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설교를 강하게 하고 막 심하시고 하고 여러 가지 뭐 분위기 조명, 뭐 음악 이런 거 아니면 진짜 탁월한 말솜씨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증거했어요. 그 말씀의 결과가 뭐예요?
전도되어지고 많은 사람이 변화받아지고 이거예요. 이걸 봤을 때 제가 초반부에 얘기했듯이 이거는 사도 바울이 한 일이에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는 증거예요, 이게. 그렇게 약하게 보이고 말도 잘 못하고 그 다음에 그 심히 떨면서 하고 얼마나 사도 바울이 뭐 설교를 못했냐면 그냥 장황하게 한 것 같아요. 3시간 동안 설교 몇 시간을 하니까 사람이 졸다가 떨어져 죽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었단 말이에요. 그럼 사도 바울이 그렇게 탁월하게 말도 못하고 말에는 졸하고 글은 그렇게 뭐 잘 쓸 수는 있었어도 막 봤을 때 참 그 멋있어 보이지도 않고 사람들을 설득시킬 만한 파워도 없어 보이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도 바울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일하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자꾸 어떻게 했더니 방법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다, 이거 끝이에요. 어떻게 은혜 받았대? 몰라요. 아유, 목사님 말씀 뻥인 것 같은데요. 제가 그래서 임상실험을 많이 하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사역을 꽤 처음부터 20살 때부터 사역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 보면 꽤 오래 했죠. 예, 거의 군대 갔을 때 빼고는 거의 다 했으니까. 굉장히 열심을 냈어요. 예. 힘들고 어려웠을 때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제가 고난도 참고, 그리고 손해가 됨에도 뻔히 알면서도 내가 그래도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내 솔직히 육체의 고통을 감수하고 어려움을 감수하고 핍박을 감수하고 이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내가 지금 이렇게 손해보고 한 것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지라는 생각을 해서 주님의 일에 매진을 했어요. 이것을 제가 지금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신앙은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그 이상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노력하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어요. 노력했더니 채워주신 게 아니라 노력 안 해도 채워주신다예요. 제가 만약에 막 개판으로 살았어요. 막 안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안 주셨을까요? 그렇게 살아봤어야 되는데. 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세요. 예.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고난을 참고 견디는 것보다 그 이상의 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고통이 우선시 되는 것보다 사랑이 우선시 되는 것이에요. 사랑으로 이끌어 가야지 그 고통을 충분히 기쁨으로 감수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행하는 모든 이 수고, 노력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물론 힘이 들고 애씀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것을 고통으로 얘기하나요? 아니면 기쁨이라고 얘기하나요? 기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음식을 해요. 음식하는 과정 힘들기도 해요. 하지만 그것을 기쁨으로 해요. 왜냐하면 그것을 먹고 기뻐할 대상을 생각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하면 십자가 산상의 고난, 고통 이것만 생각하시는데 예수님께서 그 기쁨이 그 고통을 충분히 이겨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기쁨으로 받아들이셨어요. 기쁨으로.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십자가의 사랑이 십자가의 고통보다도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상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떠한 일을 행했을 때, 그 일의 결과를 이끌어냈을 때, 그 일을 완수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알고 그 일을 행해요. 제가 그 전에 그렇게 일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하고 그 일을 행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들 기억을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일을 해냈을 때 그 결과로 인하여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 기뻐하신다 얘기할 땐 다 뭐예요? 우리가 어떠한 성공의 자리에 있을 때, 어떤 위치에 있을 때, 어떤 결과물을 이끌어냈을 때, 그때 그것을 보고 내가 기뻐하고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니까 하나님께서도 이것을 당연히 기뻐하실 거야. 내가 내 자녀가 이렇게 했으니까 아, 하나님 기뻐하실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데 아니요. 그 결과물 때문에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가 어떠한 결과를 이끌어내든지 간에 우리의 존재만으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 어떤 상황이든 어떻게 되든 아니면 지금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잖아요. 언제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죄의 모양이 어떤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모양이 조금도 없는 그 상태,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그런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상관하지 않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냥 그 존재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사실, 이 사실만 우리가 기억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이고 어떤 결과를 이끌어가네 그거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화내실 거야, 하나님께서 벌 내리실 거야, 하나님께서 나를 안 사랑해, 하나님께서 나는 하나님이 기뻐할 일을 뭘 한 게 없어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많은 지식을 갖고 있었어요. 당시에 지식인이었어요. 그런데 다른 것들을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이 말은 내가 이것만 알아야지라고 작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 외에 더 큰 것이 없다, 이거예요. 여러분도 지식을 폄훼하거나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지식이 있어야 돼요. 세상을 살아가려면 이러한 상황도 봐야 되고 이렇게 볼 수 있는 눈도 있어야 되고 지혜롭게 살아갈 만큼 지식을 쌓아야 해요. 예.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고백하는 내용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크다 이거예요. 이것 외에 더 큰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뭐예요? 당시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떡을 먹던 사람들, 예수님으로 인하여 건강을 회복한 사람들, 치유함을 받은 사람들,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 삶이 변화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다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소리 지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 하나님의 혜택을 입은 자들, 하나님께로부터 그 모든 것을 받은 자들이 뭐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라 소리 질렀단 말이에요. 이러한 이들에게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것 외에 더 큰 게 없다. 여러분들이 지금 구원을 받고, 여러분들이 지금 삶을 살아가고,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알아가고 인정한 이 모든 것이 여기 십자가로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에요. 이 사랑은 우리의 조건하고 상관없어요. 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적을 보여주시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떡을 떼어 배부르게 하시고 그렇게 말씀을 증거한 그 혜택을 입은 무리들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소리 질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결과, 모든 것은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상태하고 상관없이 전혀 100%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자꾸 방법만 찾지 말자고요. 또 그렇게 해가지고 나타난 결과들에 대해서 내가 했지라고 생각하지 말자고요. 맨날 이 싸움이에요. 저도 이 싸움 맨날 해요. 아, 이렇게 말씀을 잘 증거하면 사람들이 변화받을 텐데, 예, 착각인 줄 알매도 불구하고 그냥 그 생각해요. 예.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것은 그건 무엇을 만들어 나가는 새로운 원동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역사하심의 결과로 드러낸 증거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예배드리고 있죠? 기도하고 계신가요? 전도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찬양하고 계시고 헌금하고 계신가요? 예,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증거예요. 그게 여러분이에요. 증인은 어떻게 하는 게 증인이에요? 막 열정적으로 막 진실되게 막 이렇게 하면 증인인가요? 그냥 경험하고 체험한 그 내용을 아는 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말을 더듬더듬 거려도 괜찮고 강하게 얘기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막 열정적으로 얘기 안 해도 돼요. 단 사실만을 확실하게 말하는 것. 이것을 증인, 증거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가 하나님의 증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증거예요. 하나님의 증거를 전하는 거예요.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 하나님이 이렇습니다 하고 말씀 가운데서 나타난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모양으로 나타내진 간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증거 삼아 주셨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삶하고 삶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려는 거하고 완전 확연하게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생각하시라고요. 그냥. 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는 삶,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예. 계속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인간이 악해서 그래요. 고린도 이제 전서 끝까지 이제 나갈 건데 끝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신앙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할 때 신앙은 철저하게 개인적이면서 교회를 통하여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말을 이게 고린도 전후서의 핵심이에요. 제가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예, 여러분 끝에 가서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고 체험이 되고 와닿으면 될 것 같아요. 그 신앙에 있어서 여러분들 그러면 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도 안 해도 어차피 은혜 내려주시고 이래도 어차피 은혜 내려주신다면 과연 뭐가 중요할까? 신앙에 있어서 제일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그게 바르게 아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냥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 지식적으로만 알게 되면 교만하게 되고 옳고 그름만 판단하게 되고 그리고 따지게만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르게 아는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알고 품고 그 사랑을 깨닫게 되고 난 모든 반응으로서 나는 행함, 이것을 저는 신앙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전에 신앙은 철저하게 개인적이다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렇게 개인적으로 말씀을 보고 깨달아가고 체험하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 이것을 개인적으로 체험하면서 교회 안에서 이것이 관리되어지고 이루어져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이 모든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신앙을 소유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모양이나 방법이나 수단과 상관없이 우리의 약한 모습이나 아니면 부족한 모습, 모자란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은혜 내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아 마음껏 그 은혜를 표현하며 고백하며 나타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